자료를 찾아보, 어, 찾아보게 되었고 이것을 완화시키는데 건강기능식품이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에이디디와 에이디에이치디를 보면은 아, 그냥 가겠습니다. 여기서 에이디디에이치는, 에이디디는 하나에 집중하는 시간이 짧고 쉽게 산만해지면서 과제나 활동을 끝까지 수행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것을 말하고요. 에이디에이치디는 이보다 더 나아가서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마치 모터가 달리듯 끊임없이 움직이는 행동까지 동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원인을 보면 유전적인 원인, 원인과 신경학적인 원인, 그 다음에 환경적인 요인으로 볼 수가 있는데 유전적인 요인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고요. 나머지는 그 전두엽의 이상으로 생기는 문제와 그 다음에 환경 호르몬에 의한 그러한 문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두엽에, 어, 전두엽에서 생기는 문제를 보면은 여기서 전두엽은 행동 억제의 기능과 주의 지속 능력, 그다음 주의 지속 능력, 자기조절 능력, 미래를 계획하는 능력을 담당하고 있는데 상황, 어, 상황을 파악하고 상대의 마음을 읽고 공감하는 고차원적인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전두엽의 발달이 미숙하면 사회성에서도 문제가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어, 전두엽의 그 신경 말단에서 보면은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이 분비가 되는데 도파민 수용체와 결합해서 신경세포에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필요 없는 도파민은 도파민 운반체에 의해서 재흡수가 되는데 이때 도파민 운반체가 과다 분비되면 재흡수되는 도파민이 많아져서 결과적으로 도파민의 양이 감소하게 되고 전두엽 기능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환경적인 문제로 우리가 요즘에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데, 어, 여기에서 보면은 프탈레이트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것은 어, 플라스틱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화학 첨가제입니다. 그래서 장난감이나 화장품, 세제 등에 의해서 많이 쓰이는 성, 어, 환경 호르몬의 그 추정 물질로 보고 있는데요. 이것은 소, 어, 이러한 에이디에이치디를 앓고 있는 아이들의 그 소변을 검사해 보면은 여기에서 프탈레이트 농도가 열 배가 증가될수록 충동성과 공격성이 육 배에서 칠 배 정도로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탈레이트에 많이 노출될수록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기 때문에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이런 플라스틱 장난감을 주는 것은 많은 아이의 그, 어, 전두엽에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의력 결핍력 그 아이 중에 좀 행, 과잉 행동이 많이 일어나는 아이들은 주로 남자아이인데 행동이 부산하거나 튀는 행동을 하거나 친구들과 자주 다투거나 인내심이 없거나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위험한 행동을 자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조용하지만 공상이 좀 많고 학습 능력이 떨어지고 이해력이 뒤처지고 감정 변화가 심하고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경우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 주의력이 결핍된 성인들 같은 경우, 어, 청소년하고 성인들 같은 경우를 보면은 여기에서 오래 앉아서 책을 못 읽는다거나 긴 시간 동안 서류 작업을 한다거나 또한 이런 것에 의해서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요. 자기의 물건들을 어디다 뒀는지, 어, 잘 찾지를 못하고 잃어버리고 그냥 집에 가버린다거나 집에 가서도, 집에 가서도 뭐 잃어버린지조차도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집안일이나 심부름, 또 뭐 약, 전화하는 거, 약속 지키는 거, 분명히 약속을 했는데 까마득히 잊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경우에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인이라도 과잉 행동이나, 어, 행동장애나 충동성 등을 이런 것을, 어, 나타나게 됩니다. 어, 이소영 교수님이라고 순천향대 정신의학과 교실에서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에서 오메가쓰리의 효과에 대한 고찰이란 논문을 발표하게 되었는데요. 이 오메가쓰리가 그 도, 어, 신호, 어, 뇌신경세포들 사이에서 신호를 전달하는 물질인 도파민이 대표적인데 이러한 것에 영향을 주는 게 바로 오메가쓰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메가쓰리가 결핍되거나 오메가식스하고 균형이 잘 맞지 않으면 뇌신경세포막의 유동성이 나빠지고 도파민을 비롯한 신경전달 물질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월에 예비 임상 연구 논문 발표를 보면은 오메가쓰리하고 홍삼 섭취포를 십이 주 동안 복용했더니 어, 삼십일 점에서 이십사 점으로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메가쓰리가 우리 지금 어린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어른에게도 굉장히 이런 그 영향을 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산균 같은 경우 프로바이오틱스가 부족할 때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기분이 up and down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장에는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되는데 밤에는 잠을 잘 자도록 멜라토닌으로 바꿔주는 호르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요즘에는 당이 높은 음식이나 항생제를 복용한다라든가 화학물질에 의해서 많이 노출됨으로 인해서 이러한 프로바이오틱스 균이 많이 소멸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유산균을 우리 장내에 줘야지 또 바로 이러한 그, 어, 뇌 건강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당 같은 경우에는 혈당 스파크, 어, 스파이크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뇌가 마약보다 좋아하는 것이 바로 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을 섭취하면 기분이 up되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확 떨어져서 기분을 더 우울하게 만들고 예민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포테이토 칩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혈당을 확 높이는 음식이니까 우리가 이런 것도 좀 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가 칼슘인데요. 탄산, 어, 음료를 많이 마시면 여기에서 칼슘이 부족해진다고 합니다. 탄산에는 인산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산이 칼슘 흡수를 방해한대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 카-, 신체에 칼슘이 부족해지게 되는데 이 칼슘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칼슘이 신경 전달하는데 필수적이라고 하니까 이 칼슘이 소멸되지 않도록 아이들에게 탄산음료를 주지 않는 것, 또 어른들도 탄산음료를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칼슘도 충분히 복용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또 비오틴이 굉장히 그 신경과 연관이 깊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영양소가 바로 비오틴인데요. 여기서 비원이 부족하면 스트레스를 잘 받고 짜증내고 예민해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비쓰리가 아, 기억력과 우울감의 해소를 시켜주고 비식스가 도파민과 세로토닌 생성에 필요한 영양소 집중력, 신경 저-, 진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십이가 부족하면 불안하고 초조하고 기억력과 수면 문제가 생기는데 제가 이렇게 쭉 조사를 해보니까 오메가쓰리하고 좀 어떤 영양소도 빼서는 안 되겠지만 비오틴이 신경과 굉장히 많이 그, 어, 영향력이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비오틴을 꼭 먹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어, 주의력 결핍은 여기에서 주의력 결핍 에이디디와 과잉 행동장애 에이디에이치디는 건강한 성장과 학습 능력을 방해하는 주의력 결핍, 과다 활동과 충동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두뇌 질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는 어린 시절에 치료되지 못해서 나타나는 증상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성인의, 성인인 경우에는 뭐 알코올 남용이나 반사회적인 인격장애나 그다음에 폭발성 인격장애, 뭐 부부관계 불화, 계획성 없는 무분별한 그 돈관리, 범법 행위, 뭐 잦은 그 직장 이동, 여러 가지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이 치료를 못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치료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명한 사람들 보면 영화 뭐 짐 캐리나 뭐 브룩 쉴즈, 또 그 과학자 아인슈타인, 종교 뭐 마틴 루터나 또 제가 알기로는 존스 홉킨스 소아정신과 지나영 교수님 같은 경우에도 에이디에이치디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도 미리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서 이렇게 훌륭한 사람으로 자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면은 어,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 좀 이렇게 건강한 식품을 어, 안내해줘서 건강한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이 사회가 정말 안전한 사회가 되고 우리가 생활하기도 정말 그 사람들과 어울려서 생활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좀 방송사고를 냈는데 죄송하고요. 다음에 주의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두 번의 <laughs> 반복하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예, 저도 이 성경 공부할 때에 이 먹거리, 창조의 먹거리라고 창세기에도 나와 있거든요. 맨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먹거리가 씨 맺는, 어, 씨 맺는 곡식과 열매 맺는 과일, 그리고 더 나아가서 노아의 시대에서 아, 육류를 허락하셨죠. 지금은 어, 상업적으로 너무 많은 첨가제와 식품 첨가제가 있어서 이것을 많이 한다고 많이 넣기 때문에 환경 호르몬과 더불어서 아이들이 우리 뭐 옛날에 못 모르고 콜라 마시고 뭐 좋은지 나쁜지도 모르고 과자 먹고 라면 먹고 막 그랬는데요. 그리고 플라스틱 그 그릇 용기 쓰고 그랬는데 어, 그것이 다 인체에는 해롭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이 가장 좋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 건강식으로 또 이런 좋은 건강식품들로 아이들을 잘 키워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강의 들으시고 좋은 점 말씀해 주세요. 느낀 점 말씀해 주세요.
네, 임진구 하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경산에서 사업하는 임진구입니다. 네, 오늘 어, 김종숙 사장님 너무 좋은 자료를 많이 띄워주시고 또 이렇게 제품 데이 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또 그죠? 정보며 여러 가지 정말 우리가 아, 의사가 되는 기분이에요. 의사가 되는 기분, 그죠? 너무 좋은 자료를 많이 이렇게 공급해 주셔가지고 어, 저, 저희들 사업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 아, 확실히 뭐, 옛, 지금도 우리가 자녀들하고 자식하고 얘기하면 세대 차이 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우리는 또 우리 위에 또 보면은 한 뭐, 그죠? 나이 많은 사람들하고 얘기하면, 어, 우리는 세대 차이 난다는 말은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스스로 느끼잖아요. 세대 차이 나는 거를. 그죠? 어, 그거와 마찬가지로, 어, 요즘 또 절, 이렇게 젊은 애들 보면은, 어, 저희들은 공부할 때도 의자에 앉아서 가만히 공부하고, 그죠? 그래 했는데 요새는 다리 떠, 식당에 앉아서 식사하면서도 다리 떠는 애들이 그렇게 많아요. 젊은 사람도 그렇고, 그죠? 이렇게 집중을, 이렇게 가, 몸을 가만히 두지 못하고, 막 발을 막 떤다든지, 막 이렇게 뭐, 하여튼, 가만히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보기 드물 정도로 젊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김종숙 사장님 강의를 들으면서 아, 맞아. 아, 요새 좀 젊은 애들은 보면은 집중력이 우리 때처럼 그렇게 집중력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 이런 생각을 어, 갖게 되는, 제가 갖게 됐어요. 그래. 보면서 어, 정말 우리 그 제품들이 어, 또 그런데 도움이 된다 하니까 더 많이 우리들이 소비자들한테 전달하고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김정수 사장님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저희들에게 또 좋은 또 어, 이렇게 정보를 제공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또, 예, 발표해 주실 분.
다음에, 네, 다음에는 제가 하겠습니다. 바깥에 소음이 들, 들리, 잘 들리나요?
네, 지종욱 사장님. 네, 잘 들립니다.
아유, 다행이네요. 제가 블루투스를 켜, 켜서 웬만하면 안 켰는데 지금 밖이라. 그래서 소음이 들릴 수도 있는데, 아, 저기, 우리, 저기, 에이디디, 에이디, 에이디에이치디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우리 제품, 어, 제품데이에 그런 말이 나오니까, 아, 전문가 된 기분이 나는데, 제가 그런 거에 좀 밀접하잖아요. 사실은, 어, 그 과잉 운동장애나 뭐 이런 그 주의력 결핍장애 아동들이나 그런 저기가요. 저는 많이 접해봤거든요. 어, 유명한 사람들 중에서 다 고치고 또 이렇게 막, 응? 뭐 개선을 하고 이래서 좋은 사람이, 예, 되고 훌륭한 사람이 됐지만 사실은 어릴 때 엄청 힘들어요. 예전에 우리 형태를 데리고 그 뭐 회관 같은데 하러 가면은 이렇게 자폐 애들은 비사회예요, 비사회. 사회성이 이제 없는 거고, 이 반응성, 음, 애착장애 애들 이렇게 이런 애들은 비사회인데 얘네들은, 어, 에이디디나 에이디지, 에이디에이치디 이런 애들은요, 반사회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깃장 논다 그러나? 뭐 수련님 막 신발에다 오줌도 싸기도 하고 뛰어내린다 뛰어내린다 그래서 안 쫓아가면 그냥 진짜 뛰어내리려고 하는데 걔네들은 안 다쳐요. 잡으려고 하는 사람 엄마가 다치고 되게 굉장히 힘든 그 어린 시절이 엄청 힘들어요 진짜. 막, 막 잠깐 있지도 못하고. 근데 이제 이게 의학적으로 뭐, 뭐, 이, 우리, 우리 제품 중에서 또 오메가쓰리나 또 유산균이나, 그죠? 비오틴 같은 거, 이런 걸 먹었을 때 이렇게 효과를 발휘한다. 뭐, 어, 삼십, 삼십 퍼센트에서 뭐 이십사 퍼센트로 줄였다는 건데, 그건 굉장히 많이 줄은 거예요, 사실은. 조금만 양호해, 양호해진다 해도 별짓을 다 해요. 엄마들은 진짜. 아, 지금 오늘 이런 정보를 들으면서, 어, 우리 교회 저기 사모님 아들이, 진짜, 어, 저기 과잉운동장애. 진짜 막 아주 가만히 있질 않아요. 주의력 결핍장애인데, 옷가게 같은 데 가면 옷을 진짜 거기 걸려있는 걸 다 옷걸이를 막 다 끄집어내가지고 막 바닥에 던지고 그래서 애를 데리고 다니지 못하거든요. 근데 우리 제품을, 어, 오메가쓰리 츄어블 그걸 먹이긴 했었어요. 먹이긴 했었는데, 어, 이거 사정이 어렵고 해서 그걸 요즘은 뭐 구입을 안 하시고 또 그런데 어머, 요, 요번에 또 오메가쓰리도 오메가쓰리지만 또 새로운 신제품이 나오잖아요. 유산균이. 어린이용 유산균. 요거 좀 다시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다고 순간적으로, 아, 요 정보를, 요거를 우리 김종국 사장님께서 이렇게 스피치, 이렇게 강의해 주신 거를 요걸 이제 보내드려야 되겠다. 이제 올라오면은 유튜브에 올라올 거잖아요. 요거를 보내드려서 내가 정보를 전하는 거 한번 꼭 보시라고 해서, 어, 좀 이렇게 구입을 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요것도 진짜 굉장히 선한 일이잖아요. 물건을 팔려는 욕심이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요런 정보를 통해서 정말, 어, 좀, 어, 좀 개선되고 좀 나아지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제가 하겠습니다.
네, 발표, 네, 지혜찬 사장님.
네, 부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지예찬입니다. 네, 오늘 김종숙 사장님 강의 너무 잘 들었고요. 어, 의학적인 부분도 있어서, 네, 에이디디 증상과 에이디에이치디 효과, 아, 그, 왜 증상에 가지고 있는 또 애들에 대한 분류 현상에 대해서 또 말씀해 주시고, 필요한 영양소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해주셔서 어, 이게 되게 새로웠던 것 같아요. 그 유산균이랑 칼슘이랑 비오틴도 어, 우리 신경이랑 스트레스나 뭐 이런 전두엽, 뇌 활동 같은 거 그런 영향에 아, 영향이 어, 주는구나라는 거를 또 오늘 새롭게 아, 알게 돼가지고 어, 너무나 좋았습니다. 예전에는 그랬어요. 친구들끼리 약간 친한 친구들끼리 학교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약간 주의력이 없고 막 수업에 집중 못하고 막 괜히 다혈질이고 막 이런 애들은 약간 어 약간 나쁜 언어인데 병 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병 삐냐 막 이러면서 애 삐냐 막 이러면서 막 놀렸던 기억들이 있어요. 막 저희들 친하니까 그냥 친구끼리 약간 장난식으로 얘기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어, 그런 게, 어, 또 약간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태어나면서 또, 어, 자라나면서, 어, 그리고 커 나가면서 그런, 어, 게 부족해서 또 나타날 수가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그래서, 어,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또 저희 애기들 낳으면 애기 때부터 이제 성장해 가면서, 어, 부모님들은 또 어, 이런 정보를 가지고 유산균이나 또 칼슘이나 비오틴이나 그리고 아이들의 성장에 좋은 또 그 뇌 활동에 좋은 그런 영양소를 많이 섭취를 시키고, 저도 카페를 운영을 하면서 느끼는 겁니다. 요즘에 어, 너무나 젊은 애들이 어, 안 좋은 거를 많이 먹는 것 같아요. 탄산 음료라든지 뭐 단 음료라든지. 근데 저도 카페를 하다 보니까 이 그 위생 있잖아요. 위생에 대한 부분도 신경이 많이 쓰이고 또 그 환경 호르몬에 대한 것 때문에 너무 신경이 많이 쓰여서 저는 피엘에이 그 생분해 되는 이제 친환경 소재를 많이 바꿨어요.
단가가 비싸지만 그걸로 다 바꿨는데 그래도 어 그래도 거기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나 환경 호르몬이 나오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어, 이 시간에 또 그런 거를 많이 느껴서 또 <clears throat> 학생들이나 어른들한테 그런 거를 또 어, 좀 많이 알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 강의 너무 잘 들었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예, 느낀 소감 말씀해 주실 분요.
네, 경기도 시흥에서 사업하고 있는 세일즈마스터 서상진입니다. 네, 오늘 김종 사장님 강의 에, 에, 잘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에이디디, 에이디에이치디 뭔지 몰랐거든요. 뭐 오늘 처음 김종 사장님 강의 들으면서 알게 되었는데요. 죄송합니다. 상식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예. 오늘 그 새롭게 많이 알게 됐고요. 음, 그 제가 좀 이렇게 머릿속에 남는 건 환경 호르몬입니다. 예, 원인, 원인으로서 환경 호르몬 얘기를 많이 해주셨잖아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환경 호르몬은 가짜 호르몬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오늘 뭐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이런 호르몬이 언급이 됐는데 우리 몸에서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 적절하게 줄여주고 또 적게 나오면 적절하게 또 많이 나오게 해서 우리 몸을 적절하게 호르몬이 잘 작용하도록 이렇게 해주는데 이놈의 환경 호르몬이 들어오면 가짜 호르몬이 들어와가지고 어, 실제로는 부족한데 예, 많은 것처럼 많은데 부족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상적인 호르몬들이 과다 분비되기도 하고 뭐 분비가 안 되기도 하고 이렇게 호르몬의 어떤 작용을 교란을 시킴으로 인해서 어, 도파민이 뭐 과다 분비된다든지 이렇게 해서 과잉의 행동 음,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정서 불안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잘 제어하고 조정하는데 어, 그 우리가 먹고 있는 예, 어, 그 오메가쓰리라든지 어, 프로바이오틱스라든지 칼슘이라든지 비오틴 이런 것들이 잘 이렇게 그 어, 정상적인 작용을 도와준다고 하니 어, 예, 참 먹기를 잘하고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개인적으로 <laughs> 비, 비오틴 빼고 나머지 세 개는 어, 꾸준하게 먹고 있는데요. 비오틴은 먹었다가 안 먹었다가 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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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급해 주신 그런 건강기능식품들을, 예, 좀 더 꾸준하게 먹어야 되겠다. 예. 그 보통 사람들 만나가지고 이런 필요성이라든지 이유 같은 거를 좀 잘 설명을 해주면, 어, 왜 건강식품을 먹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또 소감 말씀해 주실 분 안 계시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사온으로 예, 우리 다 오늘 좋은 강의 마치겠습니다. 사온 시작! 야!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경영한다.
믿음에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긴다.
서며 겸손히 섬긴다.
자,
아자.
아자.
수고하셨습니다.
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